제발요, 제발요. 안 돼! 아, 안 돼! 어, 됐다. 와, 나 배터리 지금 일 퍼센트 남았었어. <laughs> 와, 나 진짜 땀나. 살렸다. 일 퍼센트에서 살렸어요. 근데 이거 선이 닿는 데가 여기밖에 없어. 내 방으로 와버렸어. 아, 이렇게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냐고요, 자꾸. <laughs> 잠깐만. 아, 잠깐만. 잠시만. 아침에 일어난 그대로 지금 침대가 너무 난장판이에요. 기다려봐. 잠깐만 기다려봐. 아, 이 내가 <laughs> 준비되지 않은 장소 이동인데요. 잠깐만, 당황스럽군. 제 침실입니다. 크크크크. 저희 침실이고요. 이렇게 저희 포스터가 있고요. 그냥 이런, 이런 곳이에요. 나 진짜 방금 진짜 레전드 <laughs> 감칠맛 나올 뻔했다. <laughs> 나 의도치 않은 레전드 감칠맛 나올 뻔했다 진짜. 아, 진짜 깜짝 놀랐네. 깨끗하게 살자고? 나 깨끗하게 살고 있어. 또 나 지금 또 건드리네? 지금 나 얼마나 깨끗한데. 잠시만. 깨끗해. 충분히 깨끗해. 이거보다 깨끗할 수 없어. 아! 그러네. 미미 언니랑 만든 양초가 있구나. 저번에 미미 언니랑 같이 그 저희 리얼리티에서 만든 양초예요. 안 보셨군요? 저희 리얼리티를 보면 아실 건데. 아리나, 저 뒤에 흰색 여자분 누구셔? 내가 어떻게 알아? 내가 어떻게 아냐고. 에휴, 맨날 맨날 어? 재미없어 이제. 노잼. 노잼이야. 지켜쭈 나와달라고요? 지켜쭈. 사실은 우리 지우 텐션 정말 감당하기 힘듭니다. <laughs> 진짜요? 진짜 깜짝깜짝 놀라요. 만날 때마다. 파워 E와 파워 I의 만남이에요. 와, 그 나 진짜 충격인 게 지우가 제가 E인 줄 알았대요. E. 지우가 이엔에프피고 제가 아이엔에프피거든요. 근데 제가 너무 E 같다고 하는 거예요. 지우가 너, 너 E 아니야? 이러길래 뭐야, 나 진짜 극 I야. I 중에서도 I라고 얘기했는데 안 믿더라고요. E 같았대요. E인 줄 알았대요. 승희 텐션, 츄 텐션.
액션 나의
다른 텐션이에요. <laughs> 승희 언니는 그래도 이제 한 십 년째 저희가 같이 지내니까 조금은 익숙해진 것 같은데 지우 텐션은 진짜 아직 볼 때마다 놀래고 있어요. 아까도 촬영하는데 지우가 옆에서 제가 촬영하는 거 보고 어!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지우가 어머! 막 이러길래 진짜 지우 텐션 최고예요. 적응 중.